안녕하세요, 크리스 선생님. 어드밴스 이 호입니다. 어드밴스 이 호 일 주차. 자, 미운 아기 오리 나오지요? 동화가? 그렇죠. 자, 오늘은 뭐 만드는 날이에요? 아기 오리 만드는 날이에요. 교재 활동 하시고, 자, 아기 오리에게 힘을 내라는 말, 응원 친구들하고 힘있게 한번 외쳐주세요. 자, 아기 오리 만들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요? 몸통을 먼저 만들어요. 보세요. 어떻게 우리가 늘 항상 하는 것처럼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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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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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만들었어요. 자, 뭐를 만들어요? 날개를 만들어야지요. 자, 날개 만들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자, 우와, 날개 됐어요. 또 뭐 만들까요? 꼬리 만들 거예요. 꼬리, 요렇게. 자, 날개가 있고요. 꼬리가 있어요. 그런데 얼굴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죠? 자, 눈이 있으면 눈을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눈이 부족하면, 자, 동그란 음, 클릭스 블럭 있죠? 네, 그걸로 해주셔도 되고요. 자, 눈이 없어요. 눈 스티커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는데 요거를 붙이시기 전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보세요. 그냥 막 만드시면은 안 맞아요. 그러면 여기 작은 이빨 두 개 난 거 여기에다가 여기 자 중간에 가운데 이 빠진 CLICS 연결할 수 있도록 자 미리 계산을 하시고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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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시고 부리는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연결이 되나 딱 맞게 하시면 연결이 돼요. 자, 미운 아기 오리가 됐습니다. 그래요. 아기 오리가 어디서 나왔어요? 알에서 나왔어요. 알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래요. 자, 여섯 개 연결. 우리 이거 저번에도 해봤죠? 자, 두 개 가지고 자, 마주보는 면에 짠! 연결. 또 요렇게 요렇게 힘을 너무 주면 어떡해요? 자, 힘을 너무 주면 직육면체가 돼요. 그래서 살살살살살살 길쭉한 알이 두 개나 됐어요. 이렇게 해서 자, 오리는 어디에서 태어났어요? 알에서 태어났어요. 미운 아기 오리가 있고요. 예쁜 아기 오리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여기 있는 아기 오리처럼 부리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요? 뒤집어서 활용하는 거 아시죠? 그래요. 자, 이렇게 아기 오리, 미운 아기 오리도 있고요. 예쁜 아기 오리도 있고요. 그래요. 나중에 백조가 될 거지만 어려서는 다른 오리들보다 미웠대요. 어, 너무 속상하겠다, 그치? 힘내, 아기 오리야. 응원하는 메시지를 아기 오리 쓰다듬으면서 해주시고요. 자, 우리 연못을 크게 만들어서 친구들하고 아기 오리 헤엄치는 놀이 해주시면 좋겠지요. 둥둥 엄마 오리 연못 위에 둥둥 동동 아기 오리 엄마 따라 동동. 자, 우리 오리 친구들아 같이 헤엄치자. 이야, 친구들하고 같이 헤엄치는 아기 오리 정말 재밌겠죠? 그래요. 크게 띠를 둘러주셔서 연못 만들고 연못에다가 아기 오리 띄우면서 재미있게 놀 수 있겠어요. 자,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